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음, 오늘은 그 마흔다섯 번째 시? 예. 마흔다섯 번째 시 제목이 어, 마흔세 번째 시하고 똑같아요. 다시 제목이 눈을 감으면, 다시 지금 아마 이 세 개를 동시에 쓴 것 같은데 어쨌든 예. 자, 읽겠습니다. 눈을 감으면, 눈을 감으면 여기가 독일인지 여기가 한국인지 모른다. 눈을 감으면 한국이든 독일이든 똑같다. 눈을 감으면 여기가 이 세상인지 저 세상인지 모른다. 눈을 감으면 거기가 거기다. 그래도 눈을 뜨고 있는 것이 좋다. 감을지 뜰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.
저도 이런 시기가 있었어요. 제가 그때 중국에서 이제 칠 년을 살다가 이제 갑자기 한국에 돌아왔을 때, 그때 이제 그 남편 회사에서 이제 그 이제 그 통지를 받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받고 나서 이제 한 달이 안 되게 준비를 해서 왔는데, 그 한 달을 왜 기다렸냐면 저희가 이제 돌아온 그 전날이 부활절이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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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부활절을 보내고 이제 오려고 한 달을 있었는데, 한 달 동안 있으면서 뭐 되게 바빴어요.
음. 음.
아이들 학교 생활 뭐 이런 거 성적표 모아서 이제 그 그런 거 모으는 작업을 한 달 동안 하고, 음, 또 뭐 이사 준비하고 이제 그렇게 바빴, 바빴기 때문에 정작 중국 저의 생활과는 이별을 못했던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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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막 급하게 이제 한국을 돌아와서 한국에 와서 이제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는 중국인 거예요.
음. 음.
몇 달을 그랬어요.
음.
눈 뜨면 아, 중국이어서 중국 생활 패턴에 따라 일어나 눈을 떴는데 한국인 거예요.
오. 음. 음. 음.
너무 낯설고.
음. 음.
네. 그게 몇 달 이렇게 이어지고 이제 한국 생활에 적응하니까 잊혀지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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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꼭 눈을 안 감아도 되네. <laughs> 뭐, 몸이 한국에 있어도 아, 여기 중국인지 한국인지 지금 그게 잘 그러니까 어, 구분이 안 되고 어떻게 인지가 확실히 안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이제 그런 경험을 지금 한 거잖아.
네. 제 자체가 인지를 못하고. 네, 네. 네.
음.
이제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시는 이제 일부러 눈을 감고 일부러 눈을 뜨는 <laughs> 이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지.
음.
그래서 어, 아, 뭐 앞에서 지금 두 시도 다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, 그러니까 이제 눈을 감는다는 거는 이제 이제 내 욕심으로부터 나를 좀 끊어내려고, 그 내가 이제 소유하고 싶은 이제 그런 욕심, 내가 이제 물질에 대한 욕심, 이제 에, 명예, 뭐 부에 대한 뭐, 뭐 욕심, 뭐, 음, 어떤 뭐 갖고 싶은 어떤 것에 대한 욕심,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인위적으로 지금 차단을 시키, 그 이제 거리를 두려는 노력이 이제 눈을 감으면이라는 단어로 지금 표현이 되고 이제 있는데, 음, 뭐 그, 그래서 이제 눈을 감으면은 사실 뭐 하, 독일인지 한국인지 한국인지 독일인지 똑같고 똑같다.
음.
근데 한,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눈을 감으면 여기가 이 세상인지 저 세상인지, 이제 이게 사, 살고 있는 세상인지 아니면 삶이 끝난 이제 죽은 이후의 세상인지 이제 모른다.
음.
이 단어까지 넣었어. 어, 그, 음, 그, 사실 이제 눈을 감으면, 눈을 감, 아, 눈을 감으셨다. 이러면 우리가 돌아가셨다라는 단어로 연상을 하잖아.
음.
그래서 이 눈을 감으면이라는 단어를 좀 조금 더 거기까지 이제 이렇게 연결을 시킨 거지. 이제 이게 주, 죽음, 이제 살지 않, 살, 사, 삶이냐 죽음이냐 했을 때 이제 죽음으로까지 눈을 감았다는 걸 이제 삶이 끝났다, 뭐 돌아가셨다, 이제 여기까지 이제 생각을 이제 했는데, 이제 그렇게 한 거는 이제, 음, 이 아마 마지막 문장을 조금 강조하려고 아마 그 단어를 넣은 것 같아. 다시 한번 읽으면, 눈을 감으면, 눈을 감으면 여기가 독일인지 여기가 한국인지 모른다. 눈을 감으면 한국이든 독일이든 똑같다. 눈을 감으면 여기가 이 세상인지 저 세상인지 모른다. 눈을 감으면 거기가 거기다. 그래도 눈을 뜨고 있는 것이 좋다. 감을지 뜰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. 그 마지막 문장을 쓰기 위해서 이제 빌드업을 한 거지. 문장을 쭉 이제, 음, 그, 뭐, 그래도, 그럼에도 불구하고, 그러나 이제 이런 단어를 사-, 마지막에 놓고 눈을 뜨고 있는 것이 좋다.
왜냐? 눈을 감을지 뜰지 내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.
음.
그러니까 아직 삶에, 사, 살고 있는 게 좋다. 나는 죽는, 죽는 것보다는 살고 있는 지금이 좋다. 이제 이런 뜻이기도 하고. 그러니까,
그러니까 살아 있으니까 내가 어떤 물욕이라든지 욕심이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내가 눈을 뜰지 감을지 또 선택할 수 있는 거죠.
음, 그렇지. 그래서 그런 어떤 감을지 뜰지 갈등이 되는 상황, 뭐 이렇게, 이렇게 좀 휩쓸리, 이쪽으로 좀 치우쳤다가 또 일어나고 막 하는 삶이지만 그래도, 그래도 사는 게 좋다.
음.
결론은 사, 살고 있는 게 좋다. 이 말로 지금 이제 이 시를 지금 끝내고, 어, 눈을 뜨고 있는 게 그래도 좋다. 뭐 무슨 뭐 시련이 닥치고 괴로움이 닥치고 뭐, 뭐 어쨌든 저쨌든 그래도 나는 이 세상이 좋다. 눈 뜨고 있는 게 좋고 살고 있는, 있다는 것 지금 그게 좋다. 예. 그 말을 마지막 말로 이제 시를 끝냈는데 한 번만 더 읽고 끝내겠습니다. 눈을 감으면 여기가 독일인지 여기가 한국인지 모른다. 눈을 감으면 한국이든 독일이든 똑같다. 눈을 감으면 여기가 이 세상인지 저 세상인지 모른다. 눈을 감으면 거기가 거기다. 그래도 눈을 뜨고 있는 것이 좋다. 감을지 뜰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. 감사합니다.